이홍하씨가 1심에서 징역 9년을 선고받았지만 다 끝난 게 아닙니다. 이씨가 세운 우리 지역의 여러 학교들 정상화가 시급한데 아직 갈 길이 멉니다. 문형철 기자입니다.
광양보건대의 한 건물. 외벽은 콘크리트만 앙상하게 드러나 있고 주위에는 공사 자재들이 널려 있습니다. 바로 옆 한려대학교도 사정은 마찬가지. 폐허로 방치된 건물에는 술병들이 나뒹굴고 내부는 그야말로 쓰레기장을 방불케 합니다.
그때 왔을 때에도 이렇게 학교가 방치되고 있었는데 아직까지 나아진 게 한 개도 없고, 네, 폐교만 하더라도 두 개 정도 있고요. 참 안타깝습니다.
설립자 이홍하씨가 교비를 횡령하기 위해 시작된 공사 현장. 막대한 공금이 이 씨의 개인 호주머니로 들어갔고 결국 징역 9년이 선고되며 일단락됐습니다. 이제 남은 과제는 학교 정상화. 가장 시급한 것은 기존 비리 세력과 학교 간의 연결고리를 끊는 일입니다.
우리 대학 403억, 한려대학 148억으로 너무 큰 액수지 않습니까? 그 액수를 환수하지 않으면 어차피 임시이사가 선임돼서 내려오게 돼 있습니다. 그것만 내려오시면 학교 주인이 그 임시이사 체제로 가는 것이고요.
제도적 보완이 뒤따라야 한다는 목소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. 사학의 폐쇄성에서 비롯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학교의 의사결정 과정에 외부 인사를 적극 참여시키자는 겁니다.
학교 법인 이사에 공익 이사들이 파견될 수 있는 것이 제도화되어야 하겠고요. 사학 비리와 관련해서 엄단을 내리는 우리 사회 풍토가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. 학생들이 엄청난 피해를 보지 않습니까?
재판부가 인정한 횡령액은 모두 909억 원. 그 비리의 무게만큼이나 교육 정상화라는 쉽지 않은 과제가 이제 교육당국과 우리 사회의 몫으로 남겨졌습니다. MBC 뉴스 문형철입니다.